2036년 하계올림픽을 전주에 유치하자는 시민들의 염원이 하나로 모였습니다. 전주시는 25일 범시민 지원위원회 발대식을 열고 250명 위원과 함께 힘찬 출발을 알렸습니다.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올림픽, 그 도전이 어떤 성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올림픽은 전주, 전주, 전주!
2036 전주올림픽 유치를 위한 범시민 지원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올림픽 유치의 본격적인 출발을 알리고 올림픽 유치를 위한 전주 시민들의 참여와 지지 의사를 확인하는 자리. 범시민 지원위원회는 앞으로 시민 중심 유치 붐 조성과 캠페인, 정책 발굴과 제안 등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오늘 발대식은 전주 가능성과 의지를 세계로 알리는 위대한 한 걸음이 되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의 열정은 유치 성공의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우범기 전주시장을 비롯해 남관우 시의장, 박지원 전주시 체육회장, 김정기 전주교육지원청 교육장 등 4명이 공동위원장을 맡고 시민대표 등 250여 명이 참여합니다. 또 체육진흥, 청년·홍보, 시민참여, 복지환경, 문화관광, 경제산업 등 6개 분과가 구성됐습니다. 각 분과 위원들은 올림픽 유치 전략 자문과 시민 중심 올림픽 유치붐 조성을 위한 활동을 본격적으로 전개할 예정입니다. 활동 기간은 이날부터 개최지 선정이 이루어지는 IOC 총회까지입니다.
전주에서 올림픽을 개최한다는 것이 단순히 그냥 큰 행사 한번 하고 치르고 끝난다 이런 개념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 30년, 앞으로 50년, 100년 살아갈 미래의 다음 후속 세대들을 위해서 유산을 남겨주는.
이날 발대식에서는 우리는 전주 하계올림픽 유치를 할 수 있다는 주제의 강연도 열렸습니다.
압도적으로 우리가 성공을 했다. 그 이유는 뭐죠? 다만 과거 사례들을 봐서 추측컨대 승인을 기다린 중입니다.
직접 연단에 선 우범기 시장은 전주가 가진 문화, 체육 역량과 올림픽 유치를 통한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그래서 문체부에서 국토에서 했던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올림픽 유치는 하나의 계기고 힘이 돼서 그 당당했던 이 땅 전주의 영광과 자부심을 되찾게 해줄 엄청난 힘을 우리한테 줄 것이다.
위원회는 오는 9월부터 범시민 결의대회와 서명운동, 단체별 캠페인 등을 펼쳐 올림픽 유치 열기를 전국적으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 BTV 뉴스 엄상현입니다.